이정수 고양 이렇게 둘이 있더라고.
어, 이제부터 하루 산책을 프린, 프린스 아가 아니야?
애들 왔구나.
어, 맞아, 맞아.
프린스 아가님이지?
응, 나한테 댓글 달았다니까.
응.
그래서 내가 누구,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다, 다 들어와가지고 이제 구독해놨지.
아, 아, 그분이 잘했어. 그분 아주 재밌게 잘 올리시잖아.
남자분인 것 같더래.
남자분인 것 같아. 응.
남자분 노래 영상 이렇게 올리는 것도.
아, 노래 영상도 올렸어?
노래, 그전에 노래 영상도 올라왔대. 나 그거 뭔지도 안 했어. 그냥 댓글에 다 구독하고 갑니다 하시고 나왔지.
아, 그랬어?
하루야!
시간 되면 봐주면 좋지 뭐. 선생님 거 좀 잘 봐줬냐?
선생님 거 봤어요.
요즘에 그냥 아주 저 씻을 때도 안 봐주고.
그냥 선생 먹고 그냥 라면 먹고 왔어요.
그치? 그 자랑을 또 했댄다. 라면 먹고 왔다.
안 먹고 왔어.
어디서?
거기 로얄 교실 가서 했지 뭘 어디서 하겠어.
노래교실에서 누구 뭐 선생님? 노래교실?
그래, 그 노래교실 선생님. 아무한테 보고 이상해. 라면 먹고 왔다고 밥 안 먹고. 그제 그게 맛있었나 봐.
아, 다 얘기하고 있어. 자, 라면 먹고 왔는데요. 라면 먹고 왔어요.
<laughs> 자랑쟁이, 자랑쟁이.
다 광고래요. 아, 오늘 밤에 열 시 다 했다. 볼 드라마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재방송을 봐야지. 아우, 내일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제 방으로 봐. 내일 일찍. 음.
여섯 번이나
아, 늦게 자면 못 일어나.
하루 추워서 어떡하지? 조금만 하고 들어가자. 추운데 저기 따뜻, 따뜻한 그늘에 가서 있어, 혜순 씨. 잠바 잠궈. 왜 그러고 있어? 어? 잠바 잠궈야지. 나 나왔다고 지금 큰 소리 치는 게 하루?
그래요. 나왔어, 임마.
어떻게 하라고 나왔으면은 그냥 돌아다녀. 그냥 그, 왜 그러는 거야, 하루야. 아, 혜순 씨, 같이 댕기자. 추워서 안 되겠다. 어, 앉아있으면 추워서 안 돼. 아우, 단풍이 다 질라고 그런다, 이제.
하루가 옷 입고 산책하네. 하루야, 춥니? 아유, 춥다, 임마.
추워, 추워.
하루.
추워.
이거 입고. 똥, 똥.
아니 어디 갔어?
뭐야! 이 아저씨야!
어, 뭐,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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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먹어, 이 아저씨가?
먹으면 안 돼, 안 돼.
얘 다 봤어, 임마.
어디 갔어?
앉으면, 앉으면 추워.
아니, 앉지 말고 걸어요, 좀.
걸어야 돼.
걸어야지. 이게 몸이 순환이 되지.
앉으면은 추워. 응, 아이고, 잘하네. 손 안 된대, 난. <laughs>
응. 아이고, 다 이게 전에. 아였다. 이게 잘한다, 야. 네 얼굴 안 보인다, 야.
얼른 가. 갈 데도 없는데.
아니, 같이 돌아다니면 되지, 이렇게.
걷지, 여기. 저기 조금 돌다가 들어가면 되지. 갈 데가 없다고 지금. 뭐 하는겨?
왜냐하면은, 앉아있으면은 추워서 안 돼.
똥나.
혜순 씨 똥 문다고?
아니, 하루.
<laughs> 똥 배려면 똥 먹고 와가서
하루 똥 싸라고?
아니, 똥 맞으면 똥.
화장실 한번 갔다 와, 진짜. 혜순 씨. 안 갔잖아. 얼른 갔다 와.
안 갔어요, 진짜?
안 갔지? 한 번, 한 번밖에 안 갔어, 한 번밖에.
아까 화장실 갔다 와서 저기
한 번밖에 안 갔잖아.
노래교실 가서 안 갔다니까?
한 번 갔다고, 한 번.
한 번.
얼른 가, 얼른 가. 갔다 와, 우리.
왜 하루한테 똥 마렵다고 그래? 하루 똥도 안 쌌네, 애한테. 또 웃기는.
혜순 씨 화장실 갔다 와.
똥나.
응, 가, 거기, 가, 따뜻한데 거기 가서 화장실 갔다. 거기 따뜻하지?
응.
가봐.
가서 똥이나 싸라요.
응.
앉아가지고 부지직 뿡.
어머, 큰일 났다.
<laughs>
물 받고 나서 또.
야, 선주야.
응?
받아서.
선...
그냥 들어가? 이거밖에 안 하고?
그냥 이거만 하고 가야지. 날씨가 좀 보자. 또 쌌으니까 또 엄마 나오면 그냥 들어가자.
들어갈까 그냥?
날씨가 좀 낮에도 좀 춥다.
근데 너무 조금
이게 무슨 날씨 온도 차이가 왜 이렇게 심하게.
그러게 아우 너무 춥다 완전히. 근데 하루가 내일도 못할 건데 미안해서 어떡하지? <laughs>
하루에 저녁에 시켜요.
저녁이 추운데? 지금도 추운데 저녁에 안 돼.
아, 저녁에 안 했어 어제?
추워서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어제 저녁에 안 했어? 아침에 또 쌌겠네?
어, 아침에 집에다 쌌어 두 번이나.
아저씨한테 혼났겠네?
안 혼났지. 밤에 안 한 건데 뭐 혼나. 응.
아침 너무 추워.
그러면 엄마 나오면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
너무 추워. 나만 추운 건가?
추워 날씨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하루한테 미안해서 어떡하지?
하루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날씨가 따뜻해야지. 씨.
아휴, 추워도 밖에 나오고 싶어서.
아, 오줌도 차고.
엄마 나오면
강아지들 산책 시키는 영상 많이 올라오더라고 예전에 보니까.
엄마 나오면 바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아휴.
응, 추워 죽겠는데. 어, 저기도 강아지 있다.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리 와라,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쳐다본다. 우리 쳐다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다시.
안 돼, 안 돼.
아, 이거 좀 이따 강아지들 옷을 따뜻하게 입어야 내일 따뜻하게 입어야 된다 아침에.
응.
이제 감기가 유행이라 가지고 감기 걸리면 힘들어.
맞아. 하루한테 미안한데 엄마 나오면 바로 들어가야 되겠네.
카드 뽑아야 된다니까.
까먹었어, 그거를. 아침에 엄마 것도 까먹고 가고 오늘 왜 그러냐?
아침에는 이모와 이모랑 수다 떨으려고 그러고
수다 떨다가 저 정신 못 차리고 그냥 두고 간 게 집에다가.
오늘은 노래교실 갔다 와서 정신이 없어서 그랬고.
아우, 바빠. 어, 오늘은 또 노래교실 갔다 와서도 그냥, 아우, 그냥 환장한다 오늘 아주.
내일도 우리 교통하면 그 카드 다 찍는 거죠?
그럼 같이 가니까. 응.
응, 그니까. 아유, 하루 신났구먼?
이렇게 신난 걸 어떻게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냐?
내일, 내일은, 내일은 팔 달려야지.
미치겠다. 아이고, 이씨. 야, 아따.
아싸! 아싸!
<laughs> 금방 들어갈 걸 아나 봐, 얘가.
내일, 내일은 털 달린 그거 입어야지.
정신없이 다닌다.
털 달린 거지.
엄마 나오면 들어가야 되니까.
어제도 하루 산책 추워서 많이 입었다고 하더니.
많이 못했어. 그냥 들어갔어.
얘가 콧물.
콧물 나와, 우리 하루.
이제 이 바지 못 입겠다. 이 바지 여름, <laughs> 여름에 입는 바지.
그걸 왜 입었어, 그걸 추운 데를. 이야. 야, 엄마는 손바지 입혀 다행이지. 아유, 씨. 큰일 나. 감기 들면 어떡해.
감기 아직 안 들었어요. 이제 그 바지 입으면 이제 저기 겨울에 입는 바지. 털 달린 거.
그럼. 이제 거의 겨울옷 입어야 돼. 추워.
그러니까 위에도 겨울로 그 저번에 입었던 그 핑크색도 있고 그 무슨 색깔이야? 그 목 집에 목티 두 개 있고. 아 맞다, 미호 선생님이 준 티도 있다. 그거 티 그거 미호 선생님 준 티도 있어요.
맞아, 맞아. 티 많아, 너. 그래.
하루 왜 이거?
아우, 예뻐라, 하루.
하루 왜 이거? 하루 어제 누가 어 누나 라이브 방송 보니까 누가 꾸까꾸까 하고 안 한 척하고 있고 나 자는 줄 알았네 하루 어제 보니까.
엄마 오나 잘 봐, 선주야. 엄마 나오나 잘 봐.
야, 여기 색깔이 노란색이어서 좋네.
어우, 예쁘다. 아우, 우리 아파트 너무 예뻐.
음, 진짜 예쁘긴 한데 거의 다 떨어지겠다. 좀 있으면 겨울 와서.
너무 예쁘다.
아, 겨울이 제일 싫어.
맞아, 맞아.
어, 너무 추워.
와.
하루 멍 때리고.
하루 산책시키다가 지금 단풍 구경하고 있네. 아우, 너무 예뻐.
아니, 또 똥 싸?
선주야, 엄마 나오나 잘 봐. 선주 여기 있을게. 여기가 안 춥다.
엄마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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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저기, 저기.
어, 이리 오라 그래. 왔다가 가자. 십 분은 채워야지. 삼, 칠 분밖에 안 찍었어. 십 분만 채우고 가자. 잠깐 일로 오라 그래. 여기 따뜻해. 하루도 좀 더 있다 가야 돼.
엄마, 왜 이거 생각 안 보이는 여기 있는 거 안 보이나?
이리 불러, 이리 불러. 거기 추워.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햇빛에 있어. 햇빛에. 햇빛이 좀 있다 가자. 거길 왜 자꾸 가려고 그래, 하루야. 추워. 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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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넌 자꾸 이상한 데로만 가려고 그래. 아유, 이 새끼 진짜. 왜 어디 가려고 그렇게 가, 자꾸? 뭐 있는데 거기서 그렇게. 응? 거기서 이렇게 오랫동안 서 있어? 어딨어? 나왔어, 엄마?
엄마 여기 와요.
오고 있어? 그러면 좀 이따 가면 돼.
안 추워, 감기 걸리려고.
응?
엄마 마스크도 안 썼어요. 바람 불는데.
어, 그랬어?
마스크 안 하고 서로 다닌다니까.
여기 따뜻해, 여기, 여기. 난 여기 따뜻해. 여기, 여기 와, 여기. 햇빛, 햇빛, 햇빛 좋아.
엄마 여기 일로 와요.
일로 와, 여기, 여기 좋아, 이리 와, 여기 와.
찬바람 부는데.
하루도 지금 못 가게 하고 내가 붙잡고 있어. 너무 저쪽 추워서. 너무, 너무, 너무 저, 콧물 나와?
하루야, 너도 콧물 나온다. 눈만, 응, 하루 콧물 나와.
어, 그럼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
네 콧물 이렇게 좀.
응, 하루 콧물 흘려서. 어, 너무 예뻐, 여기 지금. 그지?
나도 미안, 똑같이 힘내네. 눈 되냐, 하루야?
낙엽 밟는 소리가 아주 너무 예뻐.
응, 응. 이제 마스크 하면 뭔 소용이야. 저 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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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머, 또 강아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조용하는데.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우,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쟤도 모래 안 하네. 깜짝이야.
야, 멀리 있는 걸 보고 우리 진짜. 아우, 미안해. 그만해, 그만. 갔어, 갔어, 갔어. 갔어요. 하루씨 갔어요?
맞아요.
창피해 죽겠어. 아우, 그만, 그만해, 그만해.
갔는데요.
갔다니까. 아우, 하루야.
갔는데요.
갔어. 친구 갔어.
어디서 찍어?
<laughs>
찍었으면 됐지. 그냥 이거 찍어줘.
찍어달라고?
예. 누가 말했어?
선, 선주가 찍어줘.
운동 찍냐?
선주가 찍어줘. 아우, 그만해, 이제. 아우, 사람들이.
찍어주게 하면 사진 찍어달래.
아, 해루야, 너 진짜 쫓겨나, 이 아파트에서 이제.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아, 그만 갈 거야. 얘가 왜 이래. 아우, 진짜. 하루. <laughs>
됐어요. 그만 찍어. 가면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안 되겠다. 하루야. 그만해.
가자, 가자.
집에, 집에 갔다고.
아,
이게 왜 이래, 오늘? 어머.
할머니, 할머니 나오니까 또.
아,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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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이렇게 할머니 보고 짖어, 임마.
음, 왜 짖어? 아니야, 강아지 보고 짖은 거야. 강아지 들어갔거든.
불렀어.
응.
이게 장갑도 꼈다가 됐건 손이 좀 차네.
장갑 껴, 내일은.
손이 제 손 더 말해.
어우, 차가워.
<laughs> 너무 차가워.
주머니 손 넣어. 안 돼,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아, 진짜 너무 차가워.
얼른 가요.
내일도 장갑 껴야지, 장갑 끼고.
얼른 가요, 우리 하루씨.
아, 하고. 그래. 목치 입고.
아, 저 쟤는 왜 이렇게 짖는 거야. 정말 창피해 미치겠어, 내가.
야, 너 이러다 쫓겨나, 임마.
와, 이사 가라 그러면 어떡해? 하루 땀에?
아니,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가지고요. 이사 가세요. 왜 이러면은. 아, 저 시켰습니다.
아니, 친구들 보고 왜 짖는 거야. 하루. 똑똑이, 너 똑똑이 아니야? 왜 그래?
아, 갑자기 콧물 나온다니.
얼른 가자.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게 털 있는 잠바라도 내일은 잠바를 패딩, 패딩을 입고 가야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 가자.
하루야, 너도 춥냐? 우리도, 나도 춥다.
얼른 가자.
날씨가 요즘 이상해.
가자, 가자. 이제 겨울 됐어.
선생님, 그리고 나 잘 때는 반팔 입고 다니면서 안 추워요?
잘 때는 집에는 안 춥잖아.
응.
집에는 안 추니까.
핑크색 반팔 이렇게 입고 하루야, 이리 와 이러면서 그거 가지고
그렇지. 얼른 와, 좀 가게 이제 그만. 가자. 아, 산책할 때마다 가자가 인사네, 가자가 인사야.
가자.
아, 하루 산책은 너무, 하루 산책은 너무 힘들어.
가자. 하루야, 가자.
얘는 있잖아.
열렸어, 정말. 아니, 어차피 선생님이 문 거기 가면 다 열려요. 뭘, 애 오줌 사람 아니고 열려서 가 이러냐?
맞아, 내 걸 열리는. 가자, 가자.
나는 거의 끝날 다 돼가는 거지.
응, 잘 됐네.
왜, 왜 문이 열려져 있지?
뭐 공사 때문에 그런 거 같아. 가자, 가자. 공사.
인사해?
공사 저거 하느라 그런 거 같아. 이리 와, 이리 와.
하루야 미안하다. 산책 오래 못한다. 추워가지고 그랬어.
아우, 손 시려. 근데 장갑 끼고 산책시켜야 되겠어.
응, 내일 시간 선생님 준 장갑이랑 목도리 그런 거 다 해야 돼.
응.
내일은 좀 따뜻하게 입어야 돼.
다, 다 하고 가네, 내일은. 그래도 목도리 그때 받은 것도 있잖아. 센터에서.
아니 그거 있어요. 그거 해야지. 그거 교통에서 준 건가?
그게 포근하고 좋아. 교통에서 준 건가? 자활에서 준 건가? 기억이 안 난다?
교통일걸 교통. 교통에서 선물로 준 거예요. 교통. 엄마도 있어요.
우리 선물, 선물을 많이 받아갖고 우리는. 이모가 저기 선물 그 수건 받은 거 많이 다 받은 거 보더니 그 이상한 거 다 가져갔어.
그냥 지금 봤어요.
응.
그리고 그거 그거 이거 이거 저 영화 선생님 준 거 핑크 색깔 그거 목 이렇게 끼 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건 아직은, 그건 근데 그냥 예쁘지 않던데.
그래 그럼 요즘 뭐 그거 해야지.
응.
그거 파란색 목도리.
응, 문 열어.
응?
선주가 문 열어. 아유, 하루야, 왜 이렇게 짖었어? 정말? 그러는 건 아니야, 너.
엄마 이거 잡아요. 잡아야지 하루가 들어오지.
응.
얘가 먼저 들어온다고 한다.
아유, 아유.
애가 이러고
미안해.
낑, 낑 하네. 얘 밟았어? 왜 낑?
밟았나 봐.
<laughs> 하루 밟았어?
이러신 거야.
미안해.
응. 아유, 하루야. 너 좀 왜 이렇게 짖어? 하루, 안 짖게, 안 짖을게요 해봐. 안 짖을게요 해봐. 에휴, 하루 너무 짖어갖고 내가 진짜 미치겠어, 진짜.
가도 웃어. 아직 웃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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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가만있어, 이거 끄자.
애기 뭐 찍어?
응.
이게 뭐야? 이거 애기 찍어?
여기 애기 찍고 있어? 하루.
아니 내가 빵 들고 있어.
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빵?
공놀이 해요. 하루 공놀이 해요.
놀자.
비켜봐요.
놀자. 어. 놀자. 엄마랑 놀자. 놀자.
<laughs>
놀자.
발로 그렇게 하지 마요.
빠꾸나겠다.
해도 이따구로 할 거가.
아저씨 빠꾸나요.
<laughs> 박희정 연기 엄청 잘한다.
빠꾸나요.
진 오빠는 어떻게 저렇게.
웃어야지.
하루 공 갖고 와.
애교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갖고 와봐.
야, 네 얼굴 보고 애교 안 하겠나?
너랑 똑같은 거다. 내, 나 이렇게 가리고 있어. 아, 서진 씨.
어, 잘하시는데?
아, 깨끗하네. 어떡해.
야, 수영찬아, 이거는 서로 상처 남는다.
서진이 너무 멋있어. 내가 치운다.
사인을 만들었었나 보다.
일단 돼지니까 돼지 코 두 개를. 오, 저거 괜찮네. 꼬리도 들어가고요. 하지 마라, 책 낭비하지 마라. 네가 뭐가 좋다고 하는데 차비 쓰고 돈 쓰고 네 다니냐고.
아, 귀여워 죽겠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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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 지금까지 잘 알려줘놓고 지금 말 잘했어.
하루, 일로 와봐.
기다려봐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팬카페?
있을 수도 있다고.
아이고, 귀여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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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비켜봐요.
삼.
오!
어?
비키라고요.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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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비키라.
으흐흐흐.
두 명 치워야 돼? 한 명 더 하네.
아이가.
어, 들었어. 저건 네 친구 아이가?
아니라고.
이거 영상 다 찍었어요, 누나가. 얼라, 어시고, 어시고 좋단다.
가만.
어시고 저시고 좋다.
가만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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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둬.
가만히 좀 내비둬봐요.
아이고 좋다. 아니 좋다.
어머 어머 춤췄어.
열심히 배우는데
어시고 저시고 좋다.
너무 잘 췄어.
응.
그렇지, 반대로 생각해봐봐.
숨쳐.
어, 그러네요.
하루,
오. 쉽지 않지 사실.
하루.
아빠 양복 입고 엄마 한복 입고.
어구 이뻐요, 누나가요. 내일 모자 까불고 난리예요, 누나한테.
까불어 까불어 이제
그거니까 좋아했는데.
까불어 이제 하두야.
오픈 안 됐을 때는
까불어 이제 깨물어 깨물어 아주 손을 깨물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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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자리가 다 찰까 정말
묘기 대행진 하고 있네.
깨물어다 이씨.
그때 그 팬미팅이 정말 너무
어, 귀여워.
아이고
아, 누나 너무 좋아해요.
드릴게요. 마사지 해드릴게요.
마사지 해주, 해주고 있어요?
네, 마사지 해드릴게요.
그, 그. <laughs> 마사지, 전신 마사지 하고 있네.
깨물어 하두야.
<laughs> 전신 마사지 했어, 하루.
그러니까
아, 나 숨이 넘어가요.
하루 전신 마사지 하니까 숨 넘어갔어? 미치겠다. 너무 예뻐한다, 누나가. 아이고, 예뻐라.
뽀뽀해줘.
아이고, 누나 너무 좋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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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뽀뽀해줘.
오빠 그거 없는데 그러면 다
아이고, 예뻐.
나도 흥이다, 임마.
아우,
지원을 해줘.
뽀뽀해.
너무 예뻐, 하루. 표정 좀 봐.
뽀뽀해줘 하두야.
행복한 표정이지, 그지? 너무 행복해.
뽀뽀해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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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뽀뽀해.
어, 아, 아, 아,
아이 뽀뽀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른 꺼내야 돼. 얼른 꺼내야 돼.
<laughs>
전 너는 뽀뽀해요.
아유, 예뻐라, 우리 하루.
뽀뽀해.
너무
더해 하두야.
아, 왜 이래? 장난치잖아.
뽀뽀해.
장난치느라고 지금 난리 났어.
뽀뽀해. 뽀뽀해줘.
네, 여기 춤춰. 에헤, 소시지.
수줍게? <laughs>
깨물어 하두야.
하루가 너무 행복하다.
깨물어. 언제 깨물어? 옳지. 아 이쁘다.
안마, 안마 해드릴까요, 다시? 다시 누워요.
깨물어.
마사지 해드릴게요.
깨물어. 깨물어줘.
아이고, 안마를 너무 오래 하는데, 이거.
옳지. 옳지 깨물어.
손님, 손님. 안마 시간 지났어요. <laughs> 손님, 안마 시간 지났는데 그만하세요. 일어나세요.
손님 일어나는데요, 손님.
<laughs> 자꾸 손님이 안마하려고 들어눕네. 안 되는데.
일어나요.
아이고, 이거 양쪽 여자들이 그냥 아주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줘갖고 지금 행복이 넘쳐, 하루가. 응? 이모하고 누나하고 그냥 아주 너무 사랑해서. 아, 행복한 날이다.
사랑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하루 사랑해.
음, 예뻐라.
여기랑도 뽀뽀해라. 나랑도 뽀뽀하지 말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뽀뽀해줘. 뽀뽀해. 뽀뽀해줘. 깨물어. 옳지. 아, 이쁘다. 아주 이쁘지? 깨물어. 옳지. 손 깨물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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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아이, 깨물어라.
아이고, 행복해.
아, 이쁘게. 아유, 이뻐.
하루 행복하네. 어, 너무 행복해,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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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laughs> 이제 그만해자.
그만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응.
하루 힘들어 보여.
아이고.